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 전원생활티비입니다. 여기에도 도꼬마리가 있죠. 잎이 다 떨어져서 앙상한데 그래도 이게 약초죠. 약초에는 약효 성분이 있는 것뿐만 아니라 독성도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됩니다. 잘 알아보고 사용해야 됩니다. 이 도꼬마리도 약성과 함께 독성도 있기 때문에 그냥 쓰면 안 됩니다. 제가 약초 연구를 하면서 이 도꼬마리 알아봤더니 효능이 많습니다. 비염에, 축농증에, 피부질환에, 아토피성 피부에, 그리고 이것을 달여서 무좀에 쓰는 사람도 있습니다. 한약명은 창이자인데 이 보면은 가시가 많죠. 이 가시를 전부 떨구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식용유를 쓰지 않고 후라이팬에 볶아서 독성도 제거하고 이 가시도 제거하는 게 낫습니다. 이것이 잘못해서 몸속에 들어가면은 내장에 찔리는 경우가 있죠. 조심해야 됩니다. 백년춘이 천년춘이 하는 선인장도 잔가시가 많죠. 아무리 즙을 내도 잔가시가 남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잘못 알고 복용하면은 몸속에서 출혈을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잔가시들은 토치로 제거하던가 볶아서 없애줘야 할 것입니다. 도꼬마리를 오늘 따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로 잘라서 봉지에 넣어서 집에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딱따구리 우는 소리도 들리죠? 딱따구리가 지금 숲속에서 울고 있습니다. 한번 울어봐라 또. 이렇게 도꼬마리를 채취하고 있습니다. 여기 또 주변에도 도꼬마리가 있지만은 필요한 양만큼 채취해서 집에 가서 볶아서 다른 약초와 함께 차로 달여서 마시던가 또는 약초물에 커피를 타서 마시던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도꼬마리가 또 있네요. 자연은 아는 만큼 많은 도움을 주고 있죠. 사람들에게 좋은 도움을 주고 있는 자연입니다. 약초는 아는 만큼 보이기 때문에 오십 넘으면은 이렇게 자연에서 약용식물에 대한 정보를 얻고서 적절히 활용하는 것도 장수에 그리고 건강에 아주 좋은 일이죠.
이것이 무엇일까요? 재작년에 밭에 개똥쑥을 심었더니 엄청 크죠? 한 이 미터 이상 크더라고요, 개똥쑥이. 그래서 작년에는 개똥쑥을 안 심었는데 밭가에 떨어져 있던 씨앗에서 이렇게 개똥쑥이 자생을 해서 걷어왔습니다. 이것도 도꼬마리와 같이 찬물을 끓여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먹을 만큼만 조금씩 잘라가면 됩니다. 이렇게 잘라가서 산에서 채취해온 도꼬마리 한약명 창이자를 이제 센 불로 후라이팬에 올려놓고 볶습니다. 도꼬마리를 볶아주는 이유는 첫째, 제독을 하기 위해서죠. 제독. 도꼬마리 자체가 가지고 있는 독성을 볶아줌으로써 독을 없애주는 과정입니다. 그것을 제독이라고 합니다. 아울러 작은 가시들 있죠. 이 가시들이 몸속에 들어가 출혈을 일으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프라이팬에 볶아줍니다. 이렇게 도꼬마리를 볶았습니다. 이제 이것을 볶아진 도꼬마리를 다시 물로 끓여서 대야에 삶은 물을 넣고서 무좀 걸린 발을 담그면은 효과가 있다고 하죠. 또는 여러 약초와 찬물로 달여 마셔도 되고 차로 마셔도 되고, 또 저와 같이 이렇게 열 가지가 되는 십전 대보탕은 아니지만은 다섯 가지 가지고 있는 개똥쑥 항암에 효과가 있다고 하죠. 토종 감초죠. 토종 감초는 색깔이 하얗습니다. 감초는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고, 그리고 계피. 계피는 거의 다가 베트남산이 많이 수입되고 있죠. 그리고 여주, 당뇨에 효능이 있다는 여주, 그리고 아토피성 피부염, 그리고 축농증 또는 무좀에 효능이 있다는 이렇게 도꼬마리를 같이 여기 포트에 넣어서 끓여서 마셔도 됩니다. 약초물이 되는 거죠. 약초물. 약초물로 마셔도 되고, 자, 약초물로 우립니다. 약초 다섯 종류를 넣어서 잘 끓여졌죠. 오전 대보탕으로 해야 되나? 오전 대보탕, 십전 대보탕은 안되고 오전 대보탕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잘 끓었죠. 노랗게 우러난 찬물을 그냥 마셔도 되고, 아, 개똥쑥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믹스커피를 서너 개씩 마시는데 그냥 마시지 않고 이렇게 약초물에 타서 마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건강에 좋죠. 이 믹스커피에도 항암 효과가 있다고 하죠. 그래서 적당히 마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약초물에 타서 이렇게 마십니다. 이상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